도시 아이들 해체하고 나서 한 사람 암 걸린 거 알지?
아, 몰라요. 저 제가 오늘, 오늘 네이버 내용으로 또 이렇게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제목을 위에가 라이브, 아래가 녹화.
조심해야 돼. 뭐 이게 라이브인가요? 위에 게? 어.
오늘 이렇게 또 깃을 바짝 세우고 오셨네요. <laughs> 안경 바꾸신 거 아니에요?
네, 안경 여러 개 있잖아요.
아, 안경 여러 개시구나.
고래 또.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오늘 무태 안경 끼고 오셔가지고 고학력자처럼 보이세요.
에. 아, 진짜요? <laughs> 그전에는 기름밥?
<laughs> 아니, 아, 이거 진짜 언제적 무태 안경이야, 진짜.
예. 아, 그러네.
아, 예.
오랜만에 꼈네.
네네.
예. 그리고
오늘 어떤 내용이 준비를 해주셨나요?
예. 지난 그 이메일 에피소드 어, <laughs> 저를 되게 허당이라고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런 내가 오늘 이 대한민국 아이티 어떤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네이버를 하려니까 음, 많이 떨렸는데,
네. 네. <laughs> 그러니까 네이버 이메일 로그인은 하세요?
아, 요즘 잘하죠. <laughs> 요즘 자동이잖아. 근데 그 너의 그 비밀번호 재설정도 있잖아요.
네네. 네.
어떤 사이트는 일곱 자리, 어떤 사이트는 특문 세 개 섞어라.
아,
아주 그냥 내 그 노트북 메모 창에 각 사이트별 아이디하고 비밀번호가 다 있어요.
네.
그냥 그거 다 적어놨어요.
아, 그 <laughs> 노트북 잃어버리면 그냥 끝나는 거네요.
끝나는 거죠.
<laughs> 아, 저거는 좀, 그거 어떻게, 이게 좀 오래 갈까요?
주민등록 말소급. 인터넷 주민등록 말소. 음.
어떨 것 같으세요?
아니 진짜 오래 갈 것 같아요. 이러다가는 뭐 그 기관마다 어, 사월이 피크다, 뭐 사월 말이 피크다 얘기가 많은데, 그러고 나서 행락철이 와도 사람들이 어, 이미 sentiment가 많이 위축돼가지고 이게 의외로 많은 어떤 나비 효과를 낼 것 같은 게, 이제 여름철 되면 모기에도 사람들이 되게 민감해질 것 같고, 모기가 혈액으로 옮길 수 있다 이런 루머가 있는데, 어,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대, 대유행이 내려가면서, 근데 이제 마스크가 이제 필요가 없어지고 더우면 또 아무래도 안 쓰게 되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지금은 마스크 길에 떨어지면 거의 못 보는데 마스크를 아무데나 막 다 버려가지고 어, 집중호우 때 또 홍수가 날 가능성도 있다고 봐야죠.
음, 네. 음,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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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모기. 네. 네. 음.
이런 게 나비 효과죠.
아, 마스크 때문에 하수가 막혀가지고.
음, 왜냐하면 베트남이나 이런 열대, 아열대 기후 지방은 다 그 야자수 이파리가 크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만 비가 와도 바로 그냥 홍수가 나요.
네.
거기는 이파리 큰 것들이 다 하수구 막아가지고 약간 우리도 그럴 수 있고 여러 가지 하여튼 예상치 못한 예, 그 나비 효과가 많을 것이다라고.
아, 뭔가 불확실성의 시대가 됐네요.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 예, 뭐, 지금 선택하기도 어렵고, 예, 최근에 이제 부동자금도 굉장히 많아진다고.
그게 오래 갈 것 같아요. 음, 힘들죠. 예. 예, 예. 당분간 저금리 기조를 이어나가겠죠.
그러겠죠.
어, 근데 이제 증시도 <laughs> 우리 옛날부터 유행했던 슈퍼 박스권.
아, 그죠. 아니나 다를까.
예. 천팔백에서 이천이백 사이로 영원히 이제 가는 거죠.
아, 그니까 영원이라고 하지 마세요.
영원히.
아, 그거, 아, 조만간 벗어나겠네요.
어,
위든 아래든. 왜냐면 여기서 영원이라고 하니까.
음,
<laughs> 와, 기가 막히게 어떻게 이렇게 사건들이 일어나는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업 분석 시작한 이후로 뭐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이 그대로 많이 일어났어요, 진짜.
예. 그러니까요. 예.
지금 시중에 부동자금이 천조가 넘는다 그래요. 작, 작년 대비해가지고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불어났대요.
천조. 와. 어.
특히, 어, 연초에는 뭐가 이렇게 기업들도 설비 투자 많이 하고 이제, 어, 뭐 알앤디 비용도 막 책정해놓고서 돈이 그렇게 유동성 자금이 많지 않은 시기인데, 원래 연말에 많이 풀리고 연초에는 좀 줄거든요.
네. 음. 아, 그래요?
예.
어. 어.
하나은행에서 이벤트성으로 연 오 퍼센트 이자 주는 그 적금 상품을 한시적으로 팔았는데 <laughs> 이틀 만에 총 수신액이 삼천팔백삼십억 원을 기록했대요.
아. 야, 오 퍼센트, 오 퍼센트면은 그럴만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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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예.
어, 얘는 여기 뭐, 뭐에 굴리려고 오 퍼센트를 줬다 그러지?
글쎄, 음.
어.
월 납입액 삼십만 원짜리였는데
와, 삼십만 원짜리가 거의 사천억이 들어왔으니까 그, 거의 엄청 어마어마하게 창구에 몰린 거네.
<laughs> 대단한 거죠. 아, 그러니까 막 우리 어머니 세대에 보면 이렇게 막 자식들 이름으로 나눠서 가입하고 그러잖아요. 왜 예금자 보호법과 한도만큼 그런 것처럼 이제 막 쪼개가지고 이제 막 돈을 넣은 거죠.
아, 예, 예, 예.
이제 이, 어, 부동자금이 과연 어디로 갈 것이냐.
아, 네. 어디로 갈 것이냐.
부동산으로 가기에도 지금 정부 규제가 만만치 않고, 어, 그다음에 요즘 유행하는 리츠 상품도, 어, 그렇게 또 대세가 되기는 힘들고, 저는 그 증시로 갔으면 제일 좋겠어요.
예. 음. 아, 그거 제일 좋죠.
왜냐하면 그 소비 심리를 좌우하는 것 중에 가장 좋은 지표가 바로 주가 지수거든요.
예. 어.
미국도 우리 옛날에 맨날 했던 컨퍼런스 보드의 소비자 심리 지수 있잖아요.
아, 그쵸. 아, 경기선행지수.
경기선행지수.
경계, 경기선행지수에 주가지수가 들어가죠.
정확하게 거의 correlation이 어, 영 점 구사 정도?
예. 예. 예.
그러니까 구십사 퍼센트 일치하는 거죠.
이게 풀 버전에 대한 그 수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예, 그 막, 막 만들어서 올리든지 아니면은 거기에다 올리든지 잘라서 올리든지 뭐, 예.
우리 채널 하나 만들죠, 뭐 그럼. 예, 예. 런던 오빠나, 예, 예. 그러죠. 거기 날아간 것 중에서 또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또 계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 재택근무하면은 좀 좋은 면은 또 뭐가 있죠?
재택근무 하면은 뭐,
어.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일은 이제 요즘 다 이제 피씨로 하니까 아무래도 집에서 재택근무하면은
네. 네.
그 뭐 옷도 제대로 입을 필요도 없고 추리닝 입어도 되고 막 모든 게 다 소비가, 예, 예.
아, 내수에.
그다음에 차 기름도 안 쓰고 뭐 제 그 아는 동생이 저기 그 배민만 좋은데,
네. 배민은 좋죠. 네. 배민은 이제 독일 회사잖아요.
아, 그래, 예, 그렇죠.
요기요에서 인수했으니까. 네.
예. 오늘 이제 네이버 하려고 하는데 사실 네이버에서 배민 같은 거 할 수 있었는데
네. 네이버에서. 아, 맘만 먹으면 하죠.
그, 그걸 놓친 거예요.
그거 안 한 거 아니에요?
하다못해 동네 무슨 분식집만 열어도 네이버에다가 다 업체 등록하고 뭐 전화번호 등록하고 이거 하잖아요. 그런 리스트에다가 네이버 페이 있지.
아, 그쵸.
어, 그 다음에 뭐 플랫폼 다 갖춰져 있지.
어,
할 수 있는데,
네이버 씨아이씨가 있잖아요. 네이버는 안에 이제 company in company 이런 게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이쪽 쇼핑 쪽을 그래도 많이 밀어주고 지금 분사도 하고 한 것 같은데.
음, 예, 예, 예. 지금 네이버 웹툰하고 네이버 페이하고 이 두 개를 갖다가 네이버의 그 양대 미래성장의 축으로 꼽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음. 아, 금융.
아, 예.
금, 금산분리의 원칙에.
<laughs> 진짜 오래된 용어다. <laughs> 옛날 사람이네.
<laughs> 금산분리.
예.
아, 그쵸.
금산분리는 이제 원래 은행을 어, 대기업이 소유하지 못하게 하는 약간 거기서 시작을 한 거죠.
예. 그쵸. 지금은 근데 완전히 다 없어졌죠. 케이티에서 케이뱅크 나오고, 카카오에서 카카오뱅크 나오고.
음, 지금은 이제 다 풀렸는데 참 그런 거 보면 금융업종이라는 게 돈이 많이 되는 업종인가 봐요.
예, 예.
그래서 법을 막 수시로 바꾸잖아.
어,
그러니까 미국도 원래 뱅크라는 이름이 붙어 있으면은 어, 당연히 원금 보장형의 어떤 그 안정 추구형의 그런 모델이 돼야 되는데, 예.
네. 뱅크.
그러니까 미국은 다 뱅크로 인가내놓고 다 뭐 아이비 투자은행이라고 해서, 근데 결국 그거를 은행의 어떤 투자를 못하게 하는 예전에 글래스 스티걸법 있었는데 그것도 어쨌든 그냥 깨버렸잖아요.
아, 그쵸. 어. 지금 우리나라도 뭐 그런 거 하지 않았어요? 한때 뭐 초대형 한국형 아이비 키운다. 뭐, 예, 예.
어, 한국형 골드만삭스 육성한다. 예.
근데 이게 한국형이 붙으면 보통 다.
망하죠.
아, 근데 비케이 코리아요?
옛날에 비피, 비케이 코리아 아세요? 예.
몰라요.
한국의 어떤 아이티 두뇌를 육성한다고 비케이 코리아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애들이 바보 코리아라고 다 미국에.
아, 예. 아, 진짜요? 한국형 알파고 아직 안 나왔나? 한국, 한국형. 예, 한국형, 예.
어, 하여튼 뭔가 한국형만 하면 이상해져.
여튼 한국형, 예.
나 옛날에 한번
<laughs> 한국형 애널리스트. <laughs> 아니, 예, 한국형 유튜버잖아요.
한국형 유튜버, 예, 맞아 맞아.
<laughs> 예, 한국형이죠.
예.
예. 여튼, 네,
음, 옛날에 그 스머프 한참 유행할 때 한국에 누가 스머프 테마파크를 만들었다고 그래서 제 조카를 데리고 갔거든요.
네. 어, 예,
근데 아시겠지만 스머프가 어, 만화에서 보면 되게 귀여운데 이게 색감이나 이런 게 조금만 어긋나도 되게 징그럽고 무서워요.
예, 예. 아, 그치. 야, 파란색이니까.
네, 갔는데 거의 사람 허리 정도 오는 스머프들이 막 있는데 색깔이 또 약간 탁해.
네. 그쵸. 그래서 오늘 한국형 구글, 네이버에 대해서.
네이버 해야 되겠네.
<laughs> 아, 아니, 아니.
아, 그러지 마요.
아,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잘라내야지.
아,
나중에 혹시 네이버 관련된 분이 볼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 다.
조선 사람이 조선 사람을 도와야지.
그쵸. 예, 이런 거 다 잘라내야 돼요. 이런 거.
네.
그러니까 이런 거 안 자른 거 보고 싶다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그럼 우리한테도 약간 리스크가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리스크가 너무 커져가지고.
B로 처리하면 되겠지 뭐.
예.
B 처리. 음.
아, 그래서 여튼.
우리가 지금까지 엘지, 뭐 동양그룹, 어?
네.
여러 이제 대기업 할 때마다 다 거기 삼성 만물설에 따른 이병철 회장이 등장을 했거든요.
그죠.
뭐 씨제이도 그렇고 대한민국 같은 재벌의 거의 대부분이 이병철 회장이 처음에 동업했거나 투자했거나 이런 회사인데 진짜 네이버가 또 여기서 삼성 만물설의 어떤 대상이 되는 게 네이, 네이버의 첫 그 탄생지가 삼성 에스디에스 사내 벤처였어요.
아, 진짜 삼성공화국이네. 어. 네이버도 삼성 거예요? 아, 아,
그 삼성 에스디에스가 그때 당시에 뭔가 선구안을 가지고 서울대 컴공과, 전자공학과 이 공대 출신들 대거로 뽑았거든요.
네. 음, 네. 네네네.
그때 이제 입사 동기가 이해진 그 네이버 이사회 의장 뭐 이런 사람들이었는데, 음, 그때 당시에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사내 공모를 해서 요 네이버의 모체인 웹글라이더라는 게 사내 벤처에서 선정이 됐어요.
아, 와, 네. 웹 글라이더.
예, 검색 서비스.
아, 그때 막, 아, 까치넷 이런 거랑 같이 이제 일을, 까치넷 아세요?
까치넷 알아요.
아, 아세요?
까치넷 알지?
아, 예.
음. 그래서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달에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웹글라이더라는 이름으로 첫 검색 서비스를 시작을 했는데, 어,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야, 이게 삼성 간판 달기에는 좀 너무 짜친다.
네. 어, 아, 그때만 해도 검색 서비스가, 네, 네, 네.
어, 그래서 야, 이거 니, 정 니네 하고 싶으면, 어, 나가서 해. 우리가 좀 일부 현, 현물 출자할 테니까.
어,
그래서 구십구 년도에, 어, 이 네이버를 설립을 한 거예요.
어,
그래서 모체가 어쨌든 삼성 에스디에스 사내 벤처다 보니까,
아, 네,
어, 네이버가 삼성 계열사라는 그런 소문이 한때 있었는데 이걸 네이버 측이 강력하게 부인을 하지 않고 은근히 뭐 아이 계열사는요 뭐 이렇게 약간 <laughs> 하면서 약간 아 그렇지.
어, 그냥, 예, 예. 약간 흐렸구나. 예, 어, 네,
그때 당시에는 이제 벤처가 워낙에 지금처럼 스타트업 이런 게 많지 않으니까 하도 뭐 렛대로가 내밀 게 없으니까 삼성 계열사래 뭐 약간 이런 소문만 있었어도 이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니까 슬그머니 이제 예.
네, 어, 그때 아이, 그, 저는 책에서만 봤던 아이티 버블 그때 막, 예.
아이티 버블 시대죠. 구십구 년도에 뭐 했어요, 신사임당?
저 구십구 년도에요?
음.
구십구 년도에 뭐였지? 그 중딩이었나?
어, 그렇구나.
예, 예.
음, 저는 구십구 년도에 미국에 있었을 때였는데
<laughs> 미국.
추방당하기 전에 예, 비자 살아있을 때 예, 미국에 있었죠.
예, 예. 아,
요즘 그 초등학생, 중학생들 사이에서는 지난 스카이캐슬 그 인기에도 불구하고 서울대 의대보다 애들의 더 워너비가 서울대 컴공과래요.
네, 네. 어, 진짜요?
네, 아니면 서울대 공대.
아, 초등학생들.
어, 왜냐면 엔씨소프트 막 이런 넥슨 이런 거, 넥센 이런 거 보면 다 이분들이 서울대 컴공과, 전자공학과 공대 출신들이거든요.
어. 아.
음.
아, 저도 몰랐는데 초등학생들이 엔씨가 서울대 출신인 거 어떻게 알아요?
어, 다 알고, 요즘 초등학생 얼마나 유식한데 요즘에.
아, 너, 너무 파라꾼 얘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다 알아, 다 알아.
<laughs> 아니. 아, 진짜요?
그럼요.
아니, 그래도, 아, 아, 그쵸. 근데 고등학생들은 또 안 그래요. 고등학생들은 이제 서울대부터 의대 쫙 해서 의대 다 하고 그 다음에 또 공대.
많이 현실적이 된 거지 그때는.
그죠.
이제 초등학생은 이제 약간 한창 무서울 나이예요.
근데 초등학생은 아, 과학자. 아직 꿈에 그런 게 있구나.
초등이 초딩이 어떤 패기가 무서울 때잖아요.
예, 예, 예. 네, 네.
어, 하여튼 그래서 넥슨의 김정주, 다음 카카오 김범수, 엔씨소프트 어, 김택진 다 서울대 공대 팔십육 학번.
어, 그죠. 다 서울대 출신, 다 서울대. 아,
어,
그니까.
그 중에서 다음 카카오의 김범수 의장, 옛 한게임 창립자 이분하고 이해진 씨하고 삼성 에스디에스 입사 동기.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한 명은 네이버, 한 명은 한게임을 했는데 둘이 워낙에 친하기도 하고 시너지 내보내서 둘이 합쳐가지고 엔에이치엔이 됐죠.
아, 네. 합쳤잖아요. 네. 엔에이치엔이 네이버 한게임넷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예요?
넥스트 휴먼 네트워크.
아, 그렇구나.
케이티엔지지 뭐.
아,
케이티엔지. 우리나라에 오면 그 약자도 다 많이 이상하게 <laughs> 변질이 돼요.
네.
예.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엔에이치, 그 네이버하고 한게임하고 그 합병을 했는데, 어, 네이버가 초창기에는 지금처럼 완전히 난공불락의 일 등도 아니었고 마땅한 수익 사업이 없어서 좀 헤매고 있을 때였는데, 예, 예.
네. 음. 아직 야후 있을 때.
한게임이 그때, 어, 네이버의 아주 든든한 캐시 카우 역할을 톡톡히 해줬죠.
한게임 고스톱.
어, 보통 그 게임, 게임 하면 우리 때는 뭐 그냥 오락실 뭐 약간 엑스리온 막 이런 급인데 이렇게 비행기 날아다니는 게임이 있어요.
엑스리오는 뭐예요? 아, 예, 예.
예. 근데 이제 한 게임이 열리면서 정말 전 국민 게임 대중화 시대를 열어가지고 어, 테트리스, 그다음에 한 게임 고스톱, 뭐 내 친구 어머니가 막 이경을 벌었다고 막 자랑을 하고 약간 <laughs> 거기서 타짜지 타짜.
예. 한게임 테트리스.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마침내 온라인 타짜가 탄생하는, 어, 게임 대중화의 시대를 연 게 바로 한 게임.
예. 맞아.
어, 지금은 이제 네이버하고 다음이 어떻게 보면 약간, 어, 라이벌 구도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김범수와 이해진은, 어, 교류를 하고 있다고.
네.
어.
음.
어쨌든 엔에이치엔은 이천십삼 년도 팔월 달에, 어, 주식회사 네이버랑 엔에이치엔 엔터테인먼트로 인적 분할을 했죠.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앞에 얘기했지만, 어, 서울대 팔십육 학번이 어떤 벤처 업계의 전설로 불리거든요.
아, 그러니까.
어,
어마어마하네요.
일단 이해진 씨가 서울대 컴공과 나와가지고, 어, 팔십육 학번으로 졸업하고 석사는 카이스트를 갔어요.
예. 예. 아.
거기서 이제 또 넥슨 김정주하고 기숙사 룸메이트였대.
아.
그러니까 이거 평행이론이야.
어마어마하네. <laughs> 아.
삼성 이병철 회장하고 엘지 그 구 회장님하고 둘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다 이게 그게 있어.
아, 예.
이너 서클이 있어.
있어, 있어. 예, 예.
있어요.
근데 어쨌든 캐릭터는 이해진 씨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공대생 캐릭터. 약간 샤이하면서 노력파.
음. 아세요? <laughs> 개인적으로?
아, 아니에요.
그런, 그런 거 하지 마.
아, 저 방금 아는 줄 알아. 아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나보다 형이잖아. 나 구사학번이고 그 형들 팔십육이잖아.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아, 그 좀, 아니, 개인적인 성격을 얘기하셔가지고.
예. 아니, 전형적인 공대생.
아, 진짜요?
어.
알겠습니다. 넘어가시죠. 예, 자, 잠깐만.
약간,
컷. 예, 다시 전형적인 공대생부터 다시 해주세요. 예.
어, 일단 이혜진, 김범수 선수 이제 아니
네. 네.
네이버 이혜진, 넥슨의 김정주 둘이 이제 카이스트에서 룸메이트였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둘이 성향도 완전히 달랐어요.
어.
거의 뭐 시골쥐, 서울쥐급으로 달랐는데 이혜진 씨는 전형적인 공대생, 이과생 캐릭터 있죠.
어. 네. 아.
약간 샤이하고
<laughs> 그랬구나.
어, 되게 노력파. 그러니까 빌 게이츠의 그 십 대 시절 보면 막 교정기 끼고 약간 좀 못나 보이는 그런 이미지였고, 예, <laughs> 예, 예.
어. 아, 아. 아, 약간 너디시한 그 느낌.
아, 너디시한 약간 그랬고, 김정주는 또 머리가 팽팽 돌아가는.
네. 네.
그러니까 막 놀면서 공부도 잘하고, 아, 세련되고 옛날에 그 비트의 고소영 같은 남자 버전이었다고 해야지.
어. 아, 세련된 천재. 아. 네네.
어. 그랬대요. 그래서 하여튼 이혜진 씨가 항상 그 김정주를 보면서 부러웠대.
네.
어, 어떻게 저렇게 나는 밤새서 할 거를 쟤는 막 나가서 놀다 와가지고 막 한두 시간 보면 다 끝내고 막 이러니까.
어. 왜요? 아. 아.
음,
그니까. 아, 그럼 약간 김정주 요 분이 그거였네요. 약간 천재과의.
천재과죠. 예, 예, 예.
음.
그러다가 이제, 어, 조금 안 좋은 그, 어, 사건에 휘말리게 되는데, 솔직히 우리 어렸을 때부터 무슨 무슨 게이트 하면 다 재벌하고 막 그 정권 실세 유착관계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제는 벤처도 대한민국에서 어떤 게이트를 만들 만한 큰 손으로 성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난 진경준 게이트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 주식, 비상장 주식 껴가지고.
음. 예. 그걸 보고 이제는 어, 이런 벤처나 아이티도 게이트를 형성할 만한 그런, 어, 깜냥이 됐구나.
아, 또 그걸 이렇게 되네.
예.
<laughs> 그걸 이렇게 평가를 또.
저 그 사건에 대해서는 물론 이제 재판 기록도 공개도 됐고 그 내부 사정을 제가 정확하게 아는 사람으로부터 들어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일단 김정주하고 진경준 두 사람은 서울대 팔십육 학번 그 동기고, 당연히 이제 진경준은 서울법대, 그 다음에 김정주는, 어, 전자공학과였는데, 둘이 이제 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알고 지내고 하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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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깐만요. 저 요런 민감한 거 나갈 때는 밑에 나중에 자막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이건, 이거는 김희욱, 예, 김희욱 개인적 의견이다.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고 김희욱 씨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하고 제 주민번호하고 <laughs> 주민등록상 주소, 고소, 고소장 날릴 주소.
<laughs> 그, 그, 아니, 이거 컷하고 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예, 예.
둘이 이제 대학교 때부터 팔십육 학번 동기인데, 음, 이제 어차피 서울법대 나오고 서울대 전자공학과 나왔으면 대한민국에서 어느 정도 이제, 어, 출발선상이 남들보다 훨씬 앞에 가 있는 이제 장래가 촉망돼 있는 이제 청년들이었는데, 어, 이 상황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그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음, 김정주가 이제 벤처를 하다가 처음에 몇 번 말아먹을 수도 있잖아요.
네네. 앞에 있죠. 네네. 네. 그럴 수 있죠.
그러다가 이제 뭘 딱 했는데 이게 잘 된 거야.
얻어 걸려서.
어, 그래서 이게 한 방 터트리기 직전인데 갑자기 군대를 가야 되는 거예요.
네.
더 이상 연기가 안 됐어.
어, 어,
그래가지고 와, 여기서 이게 모든 게 날아가는데 하고 있었는데 그때 음, 진경준 검사장이 어, 자기가 만든 벤처 회사에서 자기가 대표이사로 병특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짜줬다는 거야.
네. 네.
그래서 아마 대표이사 명의를 신탁하고 하여튼 이렇게 해서 결국 김정주가 자기가 만드는 벤처에서 병특을 했어.
음. 아, 자기 벤처에서 자기가 병특을, 어,
병특을 했어. 그때 당시 이제 진경준이 그걸 설계해줬다는 거야.
네.
서울법대 출신에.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둘이 어, 막역한 사이가 됐고 뭐 은인격을 생각했겠지.
네.
근데 김정주가 넥슨으로 대박나고 나니까 이제 진경준이 야, 그 나 주식 좀 이제 어?
어, 음, 네. 어, 네.
니네 거 좀 줘. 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음, 진경준은 처음에 난 달라고 한 적이 없다.
음,
근데 김정주가 친구고 또 나한테 도움받은 적도 있을 거 아니겠냐.
네. 네.
벤처를 하다 보면 법적인 거 휘말릴 때마다 뭐 조언이라도.
음, 음, 네.
그러니까 어떤 부채의식이 있어서 이제 친구 사이 부채의식으로 줬지 뇌물이 아니다.
네. 그리고 요 뇌물공여가 인정됐잖아요.
인정됐죠. 근데 결국 형을 살았는데 그때 이제 김정준, 김정주가 재판에서 이제 딱 뒤통수를 친 게, 어, 구주 내놓으라고 했다.
이건 됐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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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이게 주당 얼마인데 어, 뭐 얼마치 그럼 줄까 했더니 얼마치 줘.
음, 네. 음,
근데 그거 꼭 내 돈 주고 그 주식까지 내 돈 주고 사야 되니? 그래서 그냥 줬다는 거야.
아, 아,
그 다음에 재판 과정에서 또 밝혀진 게 진경준 검사장 그 고등학생 딸이 있는데 네이버에서 자체 그 연구 인력들을 시켜가지고 아이티와 관련된 특별 과외를 해주고 인턴 경력까지 만들어줬대.
음, 네.
그래서 이걸로 미국 대학에 진학을 했다는 거야.
어, 네네네.
거의 그 조국 가족의 어떤 전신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요.
음, 근데 진짜 우리나라에서 다 그런 게 아무리 진짜 원칙론자고 대쪽 같은 이런 사람도 자식 문제는 어떻게 해도 못하더라고.
어, 네. 음, 그러니까.
자식은 못 이기나 봐. 그러니까 옛날에 와이에스가 대통령 됐을 때 막 개혁 이미지고 막 금융실명제 실시하고 막, 막 치고 나갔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아들 김현철 관련돼서 민정수석실에서 보고 올라오고 그러면 대놓고 막 화냈다잖아.
음, 왜요? 저는 몰라요.
이런 거는 난 이런 거 모르게 해달라.
저는 김영삼 대통령 때 초등학생이라서. 아, 음,
알고 싶지 않다. 음, 그러니까 자식 문제는 어쩔 수가 없나. 그래서 그 와이지 사태 터졌을 때도 그렇고 제이와이피도 그렇고 이제 거기 투자자들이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음, 주주나 투자자들이 나가서 얘기하는 게 야, 여기는 단순 엔터가 아니야.
네, 네, 네.
여기는 정관계 재계까지 완전히 우리는 다 장악하고 있어라고 하는 근거가 뭐냐면 아무리 소셜 포지션이 높은 어떤 그 회장님이나 정부 관료, 어, 고위 당직자 이런 사람도 아들, 딸은 있잖아.
네. 있죠.
그러니까 콘서트 티켓 한 장만 이런 걸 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
아.
사인 씨디 이런 거. 그래서 어마어마한 게이트가 형성돼 있대. 어때요?
예?
만약 어떨 것 같아?
아, 저는, 저는 그렇지 않다.
호야가
대한민국은, 예, 대한민국의 예, 기회가 균등하고, 예, 그, 저는 뭐 의견 내지 않겠습니다.
기회가 균등. 지금 사람 <laughs>
저는 그냥 지금 기침을 하겠습니다. <laughs> 예, 저는 뭐, 와이지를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거 몰라요.
아, 예.
예, 여튼, 예.
예. 하여튼 그렇대. 하여, 하여튼 자수성가든 재벌 이 세든 뭐 경기고 서울대 뭐 천재든 뭐든 국회의원이든 청와대든 간에 자식 문제는 어떻게 안 되나 봐.
네이버 얘기하는데 왜 와이지 얘기를 하세요? 예, 예, 네, 예, 예.
어, 어쨌든.
자, 자식 없으시잖아요.
근데도 잘 안 돼. <laughs> 자식이 없는데도 안 돼.
예. 아, 저 뭐 마실 거 좀 가져와도 될까요?
네, 안 돼.
아, 왜요?
안 돼.
아, 저 목이 칼칼해가지고.
그럴 때는 어, 레몬을 상상해.
예. 아, 무슨 레몬 저 잠시만.
어, 요새 샤머니즘에 내가 심취해가지고 어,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참 자식이라는 게 신사임당 얘기하면 전 자식도 없지만 예.
아, 예. 여기 있습니다.
아니 이거 hate speech 아니야 이거? <laughs> 자식 없다고?
왜요? 아, 아니에요. 그럴 수 있죠. 요즘에는 그런 뭐야 그거 결혼 안 하고 그거 되게 많이 하잖아요.
어. 음. 결혼 안 하고 많이 하잖아요.
아니, 뭐, <laughs> 많이 하잖아요가 아니라 아니 그 결혼 안 하는 선택을 많이 한다고요.
했네 했어 뭐 이거 얘기하는 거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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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음.
아, 예. 하여튼 <laughs> 잠깐만.
그래서 아무튼 아니 그
자, 컷. 네네.
우리 옛날에 같이 면접 봐서 뽑았던 외신 캐스터가 몇 명 있잖아요.
네네. 있죠.
이제 그 중에 <laughs> 지금 연합뉴스에서 아나운서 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실명은 이거 밝히면 안 돼요.
네네. 네네.
우리가 이제 새벽 방송이니까 한경에서 보통 회식을 낮에 했잖아.
낮에 하죠.
어.
예.
그래서 낮에 그 한경 건너편 당산동에 샤브샤브집 기억하죠?
네네.
롯데마트 옆에.
맞아요. 있어요. 예.
거기서 우리가 정, 어, 어, 최선당.
최선당. 예.
거기서 우리가 샤브샤브집에서 대낮부터 낮술을 먹고,
예. 아, 이거 불안불안하다. 무슨 얘기를 하시려고?
그 다음에 신사임당은 아니 근데 뭐 편집할 게 뭐 특집 만들어도 된다고 명절이라 그래서 먼저 들어가고 어, 우리끼리 어, 이 차로 아웃백에 가서 무제한 맥주 있지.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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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걸 먹으러 아웃백을 대낮에 간 거야.
예.
그래서 막 다섯 명이서 먹고 있는데 그 중에 그 한 명 아까 얘기한 그 친구가 갑자기 술 취해가지고 어, 나한테 위원님, 저 위원님 좋아해요.
네. 술이 취했어요? 어. 예.
딱 그런 거야.
아, 진짜요?
거기 한 다섯 명 있었는데 그러니까 애들이 갑자기 다 깜짝 놀랐어.
어. 헉, 뭐야? 이게 뭐야?
그 내가 너 많이 취한 것 같은데, 아니 해프닝이 많이 취한 것 같은데 내일 얘기하자.
자랑하는 거예요, 뭐예요? <laughs> 자랑하는 것 같은데. 예, 예.
그랬더니 아, 저 취해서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저 위원님 좋아한단 말이에요. 딱 이러는 거야.
예.
그래서 내가
음.
아, 수습을 하기 위해서 이제 얘기했지.
예. 예.
엑스엑스야.
예.
네가 이제 대학 졸업하고 첫 사회생활이다 보니까 어, 네가 일하는 분야에서 어, 먼저 일하던 나 같은 사람들이 되게 커 보이고 엄청 대단해 보이고 이럴 수가 있다.
예. 예.
근데 너도 이제 일하다 보면 그런 건 금방 이제 실력이 늘고 지금 내가 하는 게 그렇게 대단한 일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된다.
음.
그래서 네가 생각하는 건 어떤 경외심이지 이거는 남녀 간의 어떤 애정의 감정이 아니다.
음. 예.
어, 라고 타일렀어요. 그랬더니 아, 그런 거구나 하고 갑자기 금세 정신을 차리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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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난 근데 그렇게 얘기했을 때 그런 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고 막 부정을 할 줄 알았거든.
예.
얘기를 바로 알아듣고 아, 그런 거였구나.
아, 저 뭔지 알 것 같아요.
죄송해요.
예.
그리고 갑자기 또 아웃백 맥주를.
걔, 걔는 장난이에요.
아,
<laughs> 제 생각에, 제 생각에 장난이었는데 너무 말이 길어지니까 빨리 끊으려고.
야, 야. 음,
예.
어, 창피해.
아, 이거 거의 장난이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네.
남자냐고 여자 후배가 그랬다니까요. 여자 후배가 <laughs> 뒤늦은 깨달음.
예.
아, 그때 참, 그때 참 우리가 재밌는 일도 많고 재밌게 일은 했어요.
여튼. 어디까지 얘기했었죠, 저희? 예. 아, 저는 힘들었어요.
아, 그러니까 힘들었죠.
네네.
힘들었는데 아, 원래 고삼 때 친구들 더 친한 것처럼.
아.